AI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AI 시대의 혁명을 이끌어갈 유망 AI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AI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미래 기술입니다. 얼마 전 미국 워싱턴에서는 AI 정책 행사가 열렸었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 주도의 AI 액션 플랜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벤처 투자자이자 트럼프의 crypto czar로 불리는 데이비드 색스가 행정부의 디지털 경제 로드맵을 소개하면서 AI와 암호화폐가 이번 행사의 핵심 의제로 부상했음을 암시했는데요. AI는 사회와 기업 전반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예로서 구글 클라우드는 전년 대비 약 35에서 40% 매출을 증가했고요. 아마존 클라우드는 17%의 성장, 그리고 서비스나우는 시장 전망치를 크게 상회하는 실적 발표와 함께 AI 기반 수요 확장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AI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했음을 알려준 엔비디아는 매 분기마다 사상 최대 실적을 경신하면서 미국 증시에서 당당히 시총 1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요, AI로 인한 이런 변화의 바람이 코인 시장에도 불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AI 코인은 인공지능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이 결합된 신개념 코인이죠. AI 기술을 이용해서 블록체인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신원인증 기반 생태계를 구축하는 월드코인과 AI 기반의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AI 가상인물을 창조하는 데 사용되는 델리시움 코인, 그리고 이 밖에도 정말 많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 잠재력을 지닌 AI 코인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분석해 볼 코인은 바로 더그래프 코인입니다. 더그래프 코인은 탈중앙화된 데이터를 쉽게 검색하고 분석할 수 있도록 indexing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죠. 이 기능은 정보 검색의 효율성이 높아야 하는 인공지능이 수많은 데이터를 신속하게 처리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코인은 지금 업비트 거래소에서 136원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트 흐름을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흐름 보시면요, 최근 흐름부터 볼게요. 자, 얼마 전에 바닥을 한번 만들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170원에 가까운 가격대 진입 직전에 가격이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만약에요, 지금의 흐름대로 본다면 자, 위쪽에서의 고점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갔고요. 아래쪽에서의 저점 지금 여기에서 조금 더 내려간다면 자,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하락 파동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추세는 과거의 고점에서 이렇게 떨어지듯이 하락 파동을 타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바로 이때처럼 말이죠. 자, 하지만요, 여기에서 만약에 흐름을 돌려내 준다면, 그리고 그 전제 조건은 이 저점을 깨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흐름을 돌려내 준다면 다시 위쪽으로 빠르게 회복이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170원이라는 가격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시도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가 넘어가게 될 거고, 그러면 큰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겠죠. 하지만 지금 자리에 계속 꺾이다 보면은 다시 아래쪽으로 밀려오게 될 거고, 다시 올라가는 데까지 꽤 긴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아래쪽에서의 거래를 잠깐 보겠습니다. 거래를 보시면 위로 올라가는 이 타이밍에 맞춰서 거래가 많이 늘어났죠. 그런데 지금 자리가 꺾이면서 거래가 줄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문제인 거죠. 만약 거래가 다시 서주지 않는다면 꺾이는 거고, 만약 서준다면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더그래프 코인을 조금 더 긴 흐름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요. 자, 이 코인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하나의 이 파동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파동 안에서 위로 올라갔다가 이번에 다시 굴곡을 만들고 있는 건데요. 어찌 보면 이 안에서 약간의 박스권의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의 흐름이라고 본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 자리가 키를 지니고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요. 만약 이 자리가 넘어가 줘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 자리, 만약 돌파를 못하게 된다면 또다시 밀려 내려오는 자리, 그리고 이번 하락은 더 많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반면에 이번에 올라서서 지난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위쪽으로 정말 많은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 파동 뒤에 위쪽으로 올라갈 때요. 만약 이 자리를 넘어서게 된다면 위쪽은요, 가히 폭발적인 시세의 분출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통 장기적으로 큰 시세가 나올 때는 이런 자리를 돌파할 때 큰 시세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전체적인 큰 파동 안에서 정말 작은 파동을 느끼고 있는 거고요. 여기 안에서 중요한 건 타이밍이죠. 중요한 타이밍, 매수 시점만 잘 잡아둔다면 위쪽으로 쭉 끌고 왔을 때 큰 수익이 날 수가 있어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느냐, 아니면 더 밀렸을 때 매수하느냐, 아니면 올라갈 때 이 타이밍을 맞춰서 매수를 하느냐. 자, 지금 세 가지의 어떤 선택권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첫 번째 선택권은 현재 구간인데요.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되겠죠. 다음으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돌파 시점 또는 아래쪽으로 떨어질 때 자리인데, 긴박한 어떤 흐름을 만들어 간다면 아래쪽으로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미 거래 많이 쌓여있고 매집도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파동을 한 번 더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 또다시 떨어지기보다는 흐름을 중간 지점이든 돌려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보다는 위쪽으로 확실하게 이 고점에 대한 매물대를 확실하게 돌파하고 그리고 나서 보셔도 늦지 않는다는 거죠. 만약 매수하게 된다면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이 자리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자리가 넘어간다. 그때부터 정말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더그래프 코인은 결국 앞으로 유망한 코인이에요. 그래서 밑에 있을 때 잘 잡아놓고 가져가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분석해볼 코인 바로 월드코인입니다. 월드코인은 오픈 AI CEO인 샘 올트먼이 개발한 코인으로 알려져 있죠. 이 코인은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신원인증 기반의 혁신적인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AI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디지털 자산 및 창작물의 위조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죠. 홍채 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사용자의 신원을 인증하고 이 인증에 참여한 사용자에게 가상자산을 나눠주는 방식입니다. 월드코인 현재 흐름인데요. 자, 조금 더 길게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과거에 상장됐을 때 당시 흐름 보시면요. 정말로 큰 변동성을 줬죠. 그리고 가격이 크게 밀렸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파동을 주다가 엄청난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 뒤에 고점부터 떨어진 자리. 자, 그럼 최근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얼마 전부터의 흐름인데요. 자, 이미 지난 4월 달에 한 번의 저점 바닥을 잡아놨습니다. 이 바닥이 잡힐 때는 이렇게 이중바닥의 흐름을 잡아놨고요. 다시 밀렸다가 반등 나왔던 자리는 전고점 자리 확실하게 흐름을 줬죠. 그렇기 때문에 추세적으로 봤을 때도 상승 추세. 자, 그리고 고점이 한번 나온 뒤에 갑자기 밀리기 시작했습니다. 상승은 하락으로 바뀐 거, 그 다음에 지금 자리 다시 한번 바닥을 잡고 또다시 올라갔죠. 자, 이게 최근의 흐름입니다. 최근 흐름에서도 보시다시피요. 바닥을 잡고 올라간 자리입니다. 근데 꺾여 있죠. 그런데 이 바닥 한 번 또는 두 번에 잡힌 자리가 아닙니다. 옆으로 횡보하면서 바닥을 확실하게 확인해 줬고요. 그리고 올라가면서 돌파 자리 다시 한번 눌림목입니다. 그렇다면요. 다음 반등은 어디서 나올까? 보통 이 박스권의 고점 자리 있죠. 이 부근에서 자리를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케이스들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 여기서 거래 붙어서 올라간다. 그러면 전고점 넘어서면서 상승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지만요, 여기서 끝은 아닙니다. 자, 만약에 위쪽에서 올라가면서, 즉 이 자리에서 올라타고 눌림목에서 반등을 준다 하더라도 다음에 꼭 넘어가야 될 산이 또 하나 있죠. 바로 2200원대 이 산.
과거 바로 5월달에 고점을 남긴 자리입니다. 이때 최고점을 찍고 나서 밀렸고 다시 올라가는 자리에서 또다시 이 자리가 저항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요, 저 자리가 넘어서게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위쪽으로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 이 자리가 넘어갈 때 상승은 커질 거고요. 하지만 눌림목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때 이 자리도 꽤 높은 자리예요. 수익을 내기에도 충분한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다면 이 코인은 어디에서 접근하느냐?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보시면 돼요. 눌림목에서 반등 준다. 여기서 1차적으로 접근하고 올라가면서 여기서 흔들린다. 그럼 매도해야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역전이 힘이 남아있다면, 그리고 강하다면, 그러면 결국은 돌파가 될 거예요. 그렇다면요, 자, 이 자리 넘어갔을 때 보세요. 자, 위쪽에 상승 구간 굉장히 크게 열려있죠. 그리고 과거의 흐름을 한번 다시 살펴보면요. 자, 예전에 이 바닥에서 튀었던 자리 한번 보세요. 이 밑에서부터 튀었던 자리, 이 고점까지 상승률은 1200%에 육박합니다. 한번 제대로 상승이 나왔을 때, 지금 이 자리가 바로 여기에요. 제대로 상승이 시작된다면 1000%가 넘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 그래서 이 잠재적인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코인은 주목을 꼭 하셔야 되고요. AI 코인 쪽에서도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자리가 딱 눌림목 자리잖아요. 싸게 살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눌림목에서 터지고 반등 주는 타이밍 거래 확인해서 들어가고 한번 꼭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자리. 자, 이렇게 잘 기억하셔서 매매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 나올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니어 프로토콜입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인공지능을 위한 블록체인을 표방하며 사용자와 개발자 모두에게 편리한 경험을 제공하는 이 레이어 1 블록체인이죠. 니어 프로토콜의 공동 창업자인 일리아 폴로스키는 구글 등에서 10년 이상의 AI 경력을 쌓은 이 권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니어 프로토콜은요, AI on-chain crowdsourcing 플랫폼인 니어 태스크와 AI와 밈코인을 위한 블록체인인 터보체인 등을 공개하면서 AI와 블록체인의 융합을 지속적으로 구현을 하고 있는 바로 상황이죠. 자, 그렇다면 니어 프로토콜, 자, 현재 위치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차트의 흐름을 지금부터 분석을 해볼 건데요. 자, 이 코인 처음 상장됐을 때 당시의 흐름입니다. 자, 눈에 딱 보이죠? 저기부터 해서 가격이 밀린 겁니다. 정말로 많은 하락이 있었던 거예요. 변동성 뒤에 급락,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또다시 밀리면서 새로운 저점을 땅굴에 팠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온 자리, 막혔던 자리가 바로 이 자리인데요. 자, 지금 이 자리가 11,000원대 구간에서 막힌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다시 여기서 막힌 거죠. 자, 이렇게 두 번의 고점.
사실요, 이 니어 프로토콜은 두 번의 고점을 잡았을 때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의 고점을 두 번 잡고 나서 아래쪽으로 크게 밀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위쪽으로 이 쌍봉 두 번의 고점을 잡아놓고 밀린 자리, 그래서 지금 자리부터 해서 아래쪽으로 많이 밀려 내려와 있는데요. 중요한 건요, 밀렸다고 해서 끝은 아니죠. 밀리고 나서 과연 여기에서 흐름을 뒤집어 줄 수 있을까? 지금은요, 위쪽과 아래쪽으로 변동성을 보여주는 자리. 자, 바로 박스권이죠. 최근에 박스권 상단부 가까이 왔다가 이렇게 꺾여 내려왔습니다. 자, 만약에요, 여기서 그냥 꺾여 버린다면 가격은 크게 빠질 거예요. 그리고 아래쪽 2,500원에 가까운 자리까지 또다시 밀리면서 다음 타이밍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마저도요, 여기를 깨게 된다면 가격은 급락이겠죠. 왜? 두 번의 고점을 찍었잖아요. 자, 두 번 고점의 저주인가요? 그만큼 니어 프로토콜은 두 번의 고점을 찍고 과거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약간 불안한 상황에서 우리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요, 불안하다고 하더라도 결국 나중에 이 코인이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면 지금의 가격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싸게 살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미 충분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횡보 중이고, 만약 여기서 위쪽 구간이죠. 지난번에 넘지 못했던 이 자리를 이번에 넘어가 준다. 자, 그러면 1차적으로 이 고점 자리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만약 고점이 된다. 그러면 세 번째 봉이 나오겠죠. 세 번의 고점을 터치하고 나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또 빠지느냐. 뭐 중요한 건요, 세 번까지 올라왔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번에는요 전고점, 뭐 전저점까지 내려오지 않았어요. 중간에서 흐름을 돌려냈기 때문에 다음 이 고점은 터치만 해주면 결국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의 자리 과연 매수를 한다면 어디서 해야 될까? 자, 결국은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자리에서 매수한다면 첫 번째 아래쪽에서 매수 접근, 두 번째는 이 고점 돌파해서 접근하는 겁니다. 지금으로서는 한번 꺾여 있는 자리지만 다시 돌려내준다. 이 자리가 조만간 나오게 되겠죠. 만약 여기서 그냥 밀린다면 이 자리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하지만 흐름만 돌려내준다면, 다시 이 고점 자리까지 와준다면 이번엔 돌파 가능성 매우 높아요. 자, 그러면 여기부터가 시작. 위로 올라갔을 때 과거 고점이죠. 만약에요, 그냥 단순하게 돌려낸다 했을 때요, 자, 지금부터 위쪽까지 대략 160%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만약 저 자리가 넘어서게 된다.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정말 많은 자리가 남아있겠죠. 위쪽을 본다면. 그래서 지금 자리는요, 확실하게 따져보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위쪽 고점 라인 돌파 시점, 그리고 거래가 터져줘야 돼요. 거래가 없이 가면 안 돼요. 반드시 거래 확인이 돼야 됩니다. 거기까지 보고 나서 접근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니어 프로토콜 어떻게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까지 알아봤는데요. 자, 그러면 오늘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코인 시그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